네, 해볼까요? 눈이. 네. 해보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죠. 네, 1번 들어가겠습니다. 1번 뭐 하는지 대부분의 사람들. 주제만 찾으면 돼요. 주제 찾기 문제야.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호작용한다. commodity랑 매일매일을 기초로 commodity랑 상호작용. commodity가 뭐죠? 이게 문제구나. 1, 2, 3, 4번을 모르면 꼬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commodity가 뭐니? 제품, 상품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문제 핵심 단어가 commodity죠. 2번은 너무나 많은 시간을 보내고 너무나 많은 걸 쓰고 나중에 후회한다. 뭐 후회하는 거에 대한 얘기인가 봐. 3번은 빚에 있죠. 어느 정도. 빚에 대한 얘기죠. 4번은 필요를 느끼죠. 에너지 보존에 대한 얘기지. 5번은 이해하는 데 중요성, 자연, 천연자원의 중요성을 이해하는. 야, 그러면 겹치는 부분이 있지. 얘랑 얘랑 좀 겹치죠. 얘랑 얘랑도 좀 겹치지. 그지? 그러니까 에너지인지 제품인지 자연인지로 이제 초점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지. 그죠? 여기서 볼까요? 네, 해봅시다.
예를
예를 들면, 뭐 했을 때? Crude oil이니까 원유 얘기하는 가공이 안 된 그 기름이니까 원유야, 원유. 원유 가격이 뭐 할 때?
들어
상승할 때, 뭐 때문에? 증가된 긴장 때문에. 어디서요? 중동에서요. 그럴 때, 너는 쉽게 알 수 있죠, 이것을.
원유,
어디서 알 수 있어?
가솔린,
가솔린 가격에서 알 수 있는 거죠. 또 뭐 했을 때? 과도한 열이 뭐 했을 때? 수요를 올렸을 때. 네. 뭐에 대한?
응,
천연가스에 대한 수요를 올렸을 때, 너는 또한 볼 수 있죠, 이것을. 어디서? 너의 utility bill이라면 그 매일매일 날라오는 왜 청구서 있잖아. 그 관리비. 관리비에서도 볼 수 있는 거지. 그치? 그렇다면은, 이거 같은데? 너 몇 번일 거 아니? 이 내용은 이거잖아. 기름값, 원유값 올리면 내 기름값 다시 올라가는 거고, 가솔린값, 천연가스가 오르면 내가 청구서에서 올라가고 이런 식이잖아. 그치? 그럼 뭘 거 같아? 지워보자. 뭐 지울래? 지울 게 많을 텐데 상당히. 뭐 지울래?
그냥 5분
5번 자연, 천연자원의 중요. 이것도 아니지. 그치? 이건 아니지.
아니에요?
이거 아니죠. 아니죠. 왜 천연자원 중요성 아니지? 몰라, 냅두자. 이거 아니라고 하기 좀 애매하다. 난 내가 꽂혀서 그럴 수 있으니까, 틀릴 수 있으니까. 냅둬보자. 또, 확실히 지울 거 먼저. 지울 거. 2번은 아니지. 확실히 아니지. 3번도 확실히 아니지. 에너지 보존이 필요? 이것도 냅둬보고. 난 요거 같거든, 사실은. 왜냐면, 이렇게 하면 이렇고, 이렇게 하면 이렇고, 이런 얘기 나오고 있잖아, 지금.
네.
그치? 네. 그래서 1번 같아. 그래서 확인하러 올라가기 전에 답을 살짝 보면, 네, 역시 1번이네요. 네, 해볼까요? 만약 네가 멈춰서 이걸 생각해 본다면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이 쓰는 것, 네, 어디서?
진짜 멈추고 그들의 돈.
그의 돈을 쓰는 것이 여기서부터 여기가 주어니? 그것이 revolve. Revolve? Revolve가 뭐죠? 회전하다, 공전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네, 어디 주위에서 회전하는 거야? 소비, 뭐의 소비? 상품에 대한 소비 주위에서 회전하는 거지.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쓰는 돈을 어디다 쓰냐고, 상품을 위주로 쓴다는 얘기죠. 물건을 위주로. 그치? 계속 들어보면 예시야. 네가 뭐 했을 때?
아침에
아침에 일어날 때 너는 마시는데 한 잔의 커피를 마시는 거지. 또 일터로 가는 도중에 너는 노는데 개솔린을 집어넣는 거지, 너의 차에.
가서
네가 지불하는데 너의 전기 청구서, 그 고지서를 지불할 때 그 차를 사고 옷을 사고 심지어 빵을 구울 때 너는 쓰는 돈을 쓰는 거죠.
전기.
뭐에 돈을 쓰는 거야? 물건과 관련된 비용에 대해 돈을 쓰는 거죠. 가격인데 어떤 가격? 이 물건들의 가격은 의존하는데 뭐에 의존해? 가격, 뭐의 가격? 실제 물리적인 어떤 상품의 가격에 의존하는 거지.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뭐 이런 얘기죠. 서로서로 네, 주고받는다 얘기하는 거죠.